안녕하세요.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 지금은 오사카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은 1박으로 교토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오사카와 교토는 가까이에 있어서 세트로 여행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신오사카역, 교토역까지는 신칸센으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어요. 신칸센 요금은 1450엔입니다. 도쿄 방향으로 가는 거로 타면 되고 14분 정도로 도착합니다. 참고로 이번은 친구와 교토에서 만날 예정입니다. 만나는 게 6년 만인가 진짜 오랜만이다. 물론 저한테 교토도 오랜만이다. 교토는 일본의 경주 같은 곳입니다. 역사 있는 절이나 신사가 많고 일본에서 가장 품종이 있는 도시라고 생각해요. 한순간으로 교토에 도착. 진짜 빠르네요. 교토라고 하면 역사 깊은 건물들이 생각나는데 교토역은 좀 근미래적이고 세련된 느낌이네요. 그리고 역시 오사카보다 외국인 비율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도 30도를 넘는 뜨거운 여름날이다. 일단 밥을 먹으면서 오늘의 계획을 세우려고 합니다. 교토역의 10층, 11층에는 음식점이 모여있고 교토 분위기 나는 가게도 있었습니다. 교토 여행 첫 끼는 여기로 결정. 가게 이름은 에이주안. 사이교즈케라는 생선구이의 전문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생선을 고르는 나이가 되겠네요. 친구와 무사히 합류해서 같이 먹겠습니다.
じゃあ西京漬けセットで、タイとサワラを一つずつお願いします。
タイとサワラが一つ。
와, 여기는 경치가 끝내준다. 깨끗하게 구획된 교토의 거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나왔습니다.
小鉢物ですが。
저는 도미의 사이교즈케 세트입니다. 도미가 생각보다 크고 좋습니다. 온 김에 교토의 크래프트 맥주로 간단하게 한잔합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구워져 있고 살이 진짜 부드럽네요. 사이교즈케는 구이를 전에 교토의 사이교 미소, 된장으로 간을 한 거. 그냥 생선구이보다 단맛과 고소함도 느껴져요. 밥하고도 잘 맞습니다. 200엔으로 추가한 계란. 교토 미야마의 브랜드 계란이라고 합니다. 타마고카케 고한으로 먹겠습니다. 부드럽고 맛있어요. 잘 먹었습니다. 교토 여행 첫끼 건강한 식사가 되었습니다. 생선구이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사이교즈케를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었어요. 밥도 먹고 본격적으로 관광을 시작하고 싶은데 짐이 좀 무거워서 일단 오늘 숙박할 호텔에 갑니다. 이번에 호텔은 교토역에서 도보 5분 정도. 여기입니다. Richmond Hotel Premier Kyoto Ekimae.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가격과 분위기가 제일 매력적이었습니다. 평일 가격이지만 조식을 포함해서 10,000엔 정도. 가운데에는 정원이 있고 분위기가 있습니다. 시간은 1시 반 정도. 일단 짐만 맡기려고 왔는데 벌써 체크인 절차도 해줬습니다. 참고로 어메니티는 1층에 있습니다. 와, 귀여운 헤어오일도 있네요. 이번 방은 4층입니다. 방도 진짜 깔끔하네요. 교토스러운 느낌도 듭니다. 창호지의 창문을 열면 아까의 정원이 보입니다. 분위기 좋다. 화장실은 군더더기 없는 구조입니다. 목욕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넓이라고 생각해요. 무거운 짐을 두고 가벼운 장비로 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목적지에는 교토역에서 전차로 이동. 물론 친구와 같이 갑니다. 교토에는 금각사나 정수사 등 갈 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로 가는지 진짜 고민이 되죠. 이번은 시간, 아니 체력적으로 두 군데 정도 가보겠습니다. 그런 일로 첫 번째로 온 곳은 후시미 이나리역. 빨간색 도리로 유명한 후시미 이나리 타이샤가 있습니다. 이나리 신사가 열을 신으로서 승상하는 곳인데 전국 3천을 넘는 이나리 신사에 여기가 본고지 같은 곳입니다. 교내에 있는 센본 토리는 너무나 유명하죠. 마치 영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 있고 무의식 속에 걷는 자세가 좋아지네요. 도리가 약간 지붕 요갈이 되어 있습니다.
多分休憩地点が来るから、そこぐらいで折り返す。何時だろうね。
이 길은 이나리야마 정상까지 이어져 있지만 오늘은 너무 더워서 우린 여기까지로. 여러분도 무리하지 마세요.
しようかね。
역에 가는 길에는 선물샵이나 카페도 있습니다. 이토우켄 여기서 좀 쉬겠습니다.
マジこれ何ですか？
과자나 시원한 디저트를 팔고 있습니다.
あ、 これか。
저는 빙수 같은 거 먹고 싶어요.
じゃあ、 氷 まんじゅうを、店内で一つと、
제가 주문한 메뉴는 고리만주라는 연유맛 빙수 밑에 팥이 들어가 있는 거. 아주 심플하지만 이런 날에는 좋습니다. 30대 중반의 남자 둘이서 디저트를 먹으면서 다음에 어디 가는지 상담 중. 교토 느낌이 잘 나는 경치 좋은 곳에서 한잔하고 싶다. 이게 정미입니다. 차가운 빙수로 회복 완료. 일단 교토에서 사람들이 모이는 번화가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갑시다. 다음은 온 곳은 교토 가와라마치. 여기는 좀 교토답지 않은 젊은 이미지인데 좀 더 가면 명소 가모가와가 있습니다. 오, 여기다 여기.
これだね。まさに、これ。
앞에는 조용하고 분정이 있는 강 가모가와가 있고 여기서 보이는 밖에 자리를 노료유가라고 합니다.
まさに京都だね。
여기서 한잔하고 싶어요. 다행히 날씨도 좋습니다. 가모가와 바로 옆에 폰토초라는 좁은 골목이 있는데 테라스 자리가 있는 가게는 여기서 들어갑니다.
폰토초는 분위기가 좋지만 가게가 너무 많아서 미리 구글이나 네이버로 검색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역시나 가모가와는 유명한 관광지. 생각보다 비쌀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로빈라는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좁은 길이 분위기 있죠. 인기점인 것 같은데 운이 좋게 취소된 자리가 있었습니다. 오래된 건물이지만 고급진 느낌도 있고 밖에는 노려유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진짜 좋은 자리네요. 약간 덥지만 이것도 경험이죠. 그리고 가격도 관광지 가격이라고 할까. 후쿠오카 나가스에서도 보기 어려운 수준이네요. 역시 교토 가모가와다. 일단 생맥주로 구매합시다. 와, 오토시 콜이 대단하시네요. 도대체 자릿세가 얼마인가요? 안에는 초밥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오시즈시 스타일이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주문한 모든 회입니다. 질이 좋은 마구로는 기름이 많고 맛있어요. 가모가와 분위기로 한층 더 맛있게 느껴져요. 두 잔째는 하이볼입니다. 무더운 날에는 역시 시원한 하이볼이죠. 갑자기 게릴라 호우 예보가 나와서 안에 비남. 여름에는 이것도 고려해야 하네요. 실내에 이동한 후에는 추가로 주문한 템푸라과 소라를 먹고 분위기에 맞는 일본주도 시켰습니다. 여기는 전체적으로 가격은 있었지만 기분 좋게 가모가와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나이를 먹었네요. 여러분도 가모가와의 노려유가에서 한 잔 어떨까요? 다양한 가게가 있습니다.
이 차도 여기 폰토초에서 하겠습니다. 오, 규카츠에 카츠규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가모가와 반대쪽에 저렴한 가게가 있네요. 우연히 좋은 이자카야를 찾았습니다. 가게 이름은 로쿠덴야. 가게 안에서 맛있어 보이는 꼬치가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와, 이건 꼭 먹어야겠다. 아까의 꼬치는 도테야키라고 하는 소의 힘줄을 된장으로 졸인 것입니다. 가격이 진짜 싸다.
牛すじと牛もつ、角煮、お疲れっす。
이 차는 하이볼로 체결합니다. 그리고 도테야키 등장.
おー、でかい。でか いな。
와, 비주얼이 미쳤네요.
すごい。
엄청 크다.
もはやこれ串に入って
보기에도 부드러운 규스지와 진한 된장 맛이 궁합이 최고입니다. 씹을수록 나는 감칠맛이 스르르 부르네요. 야, 여기 진짜 내 스타일이다. 가쿠니도 크고 부드럽고 입에 넣자마자 녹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도테야키 이외에도 탄탄면과 자라도 맛있다고 합니다. 도테야키만으로도 충분한데 나중에 다시 오고 싶네요. 도테야키가 오사카의 명물인데 실은 후쿠오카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 하카타나 텐진 쪽에 있는 이자카야 카토노 우구이스. 근데 저는 여기가 더 취향이네요. 종류도 많아서 질리지 않습니다. 이건 두부껍질 유바의 꼬치라고 합니다. 저도 처음 봤어요. 잘 먹었습니다. 로쿠덴야 강력 추천입니다. 오랜만에 친구와 같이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마무리의 시간. 교토역에 와서 마무리의 라멘. 적당하게 진한 국물이 해장에 딱 좋습니다. 저는 이번 여행으로 엄청 살을 찔 것 같은데요. 근데 마무리의 라멘은 멈출 수가 없겠죠. 내일은 다시 호텔에서 조식을 먹고 다음 여행지로 떠납니다. 다음은 예상하기 좀 어려운 것 같은 곳인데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